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알고랜드 코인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해하실 이 급등 시그널이 과연 언제 올 것이냐. 자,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 좋다, 펌핑이 일어났다. 자, 그러면 그때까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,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요 근래 보시면 또 고점을 한번 만들고 또 한 번의 하락세, 홀더분들 마음이 많이 안 좋으셨을 겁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 굉장히 많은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어떻게 이제 소위 말해서 특급 정보다 어떻게 빨리 들어가야 된다 등등 판단력이 흐려지는 영상도 많이 보셨을 거고, 차트를 잘 분석하고 이렇게 하는, 이렇게 호재도 잘 소개해주는 좋은 영상도 많이 보셨죠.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, 하지만 직접 투자를 이렇게 결정하고 진행하는 건 나 자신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매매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. 저는 다른 뻔한 영상들하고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 그리고 상승 신호에 맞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. 단순 탈출뿐만이 아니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도록, 자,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하셔야 되는지 타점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010-2545-3249로 문자 1 보내주신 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고요. 알고랜드 코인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전부 꼼꼼하게 체킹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장빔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, 그리고 요즘에 이게 또 이제 많이 이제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 상폐빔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까지 해가지고요. 현재 저점에서 상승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까지 추가적으로 꼼꼼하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정보 공유 비용 당연히 무료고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